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가 산업통상자원부 주최로 해서 반도체 관련 산업을 집적화하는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를 그 모집 응모를 합니다. 그 중에서 경기도가 일곱 개 지방자치단체 모두를 본선 진출하는 그러한 계획을 지금 잡고 있는데, 자, 반도체 특화단지가 무엇이고 반도체 특화단지 도전장은 어느 곳에서 냈고 그 일곱 개 지방자치단체에 관련된 그러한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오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는 어, 일곱 개 지방자치 모두를 갖다가 그 제출하는 방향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데, 어, 경기도가 이런 공모에 참여한 도내 일곱 개 지방자치단체 신청서 전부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하기로 하였습니다. 경기도에 따르면은 용인, 고양, 화성, 평택, 남양주, 이천, 그리고 안성시 등 도내 일곱 개 지방자치단체가 산업부 지정 반도체 특구 공모에 참여하기 위해 신청권자인 경기도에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K반도체 벨트라고 해서 여기 동탄이 나와 있는 삼성 반도체가 있는 데죠. 어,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반도체는 바로 오른쪽에 있고요. 그래서 일자 모양의 수원, 동탄, 평택, 천안까지 연결되는 삼성과 관련되어 있는 데고요. 그 다음에 용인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이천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K자 모양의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바로 이쪽에 청주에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성도 여기 좀 냈고 여기 이천이 있습니다. 안성도 이번에 냈고, 그리고 평택, 화성, 용인, 고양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편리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도는 이들 지방자치단체 신청이 산업부에서 제시한 요건을 갖췄는지를 검토를 하고 산업부 반도체 특화단지 공모 신청 마감일인 이전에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신청서를 받은 산업부는 이를 검토해서 올 상반기 중에 최종 결정할 예정인데, 자, 특히 여기 용인시는 L자형 반도체 벨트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L자형 반도체라고 하는 것은 여기 그 경기 용인 플랫폼 시티와 그 다음에 기흥에 있는 삼성반도체, 용인 테크노밸리, 자 그리고 이쪽에 나와 있는 백암까지 해서 연결 지을 수 있는 L자형 반도체 벨트고, 거기를 그 반도체 산업을 육성시킬 수 있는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검토 결과 각 지방자치단체가 준비를 잘하고 있고 산업부도 신청 지자체 수를 제한하지 않은 만큼 일곱 개 그 지금 신청 말씀드린 전부를 제출할 계획이라고 하면서 지자체 신청서 산업부 그 제출은 어 바로 이번 달 말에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청서 보완이 늦은 곳은 마감일에 맞춰서 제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 뭐가 좋느냐? 정부로부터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받습니다. 입지 인허가 절차를 더 신속하게 처리할 수가 있고, 각종 사업화 시설 투자와 연구개발 사업 세액공제 혜택, 그리고 계약학과 특성화 대학 설립 등 인력 양성, 연구개발 등 다양한 지원과 혜택이 제공이 됩니다. 특히 특화단지 내 공장 용적률 한도를 최대 일 점 사 배까지 그 확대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용인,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이렇게 반도체 조감도가 새롭게 바뀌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런 반도체 벨트에 의해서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할 토지 투자의 핵심만을 정리해서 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과 삼월 이일 각각 내용은 똑같은 내용이니까 한 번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서 다섯 시까지. 장소는 용인시 처인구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는 어, 건국부동산과 김영선 박사의 아카데미에서 진행을 합니다. 수강료는 삼만 원이고 어, 수강 인원은 십 명 내외로 해서 소수 정예주의를 지향을 합니다. 그럼 뭘 강의를 할 건데, 강의 커리큘럼은 부동산 시장 동향과 재테크의 활용 점정인 땅과 고수로 가는 내공, 땅을 이해하고 고, 고수의 땅 투자 실전 스킬, 그리고 용인시와 안성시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그러한 커리큘럼이 되겠습니다. 이런 분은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어, 땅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 용인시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의 비밀을 알고 싶으신 분, 어, 기타 땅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어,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반도체 사업장이 위치한 용인, 평택, 화성, 이천시 등은 기업과 협업을 강점으로 현재 내세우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위치해 있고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 산업단지와 용인 플랫폼시티 등 세 곳을 아까 말씀드렸던 L자형 반도체 벨트를 조성하고요. 평택시는 고덕국제화지구 산업단지, 삼성전자와 브레인시티 또는 카이스트라는 한국과학기술원 그 평택 캠퍼스 및 산업시설 용지를 하나로 묶어서 반도체 특화단지를 지정할 그 계획입니다. 화성시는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가 위치해 있고 반도체와 미래차, 바이오 등 주요 미래 산업과 연계한다는 방침이 되겠습니다. 이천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본사가 위치한 만큼 반도체 중심으로 첨단 산업벨트를 구축하고 배후 산단을 조성해서 첨단 산업을 입주시킬 계획이 되겠습니다. 고양시는 제이디에스 지구라고 하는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는 방안을 구상 중이고 인접한 파, 파주 엘지 디스플레이 공장 등과 시너지 효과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남양주시는 왕숙 신도시, 아, 자 그리고 어, 기존의 반도체 산업에서 상대적으로 취약한 분야인 팹리스, 반도체 설계를 말하죠. 어, 그리고 안성시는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조성과 인력 양성, 양성센터 구축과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 조성 원가, 사통팔달 도로망, 철도망 등 교통 접근성, 지역 대학의 반도체 학과를 연계한 인력 공급을 제시를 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접수된 특화단지 육성계획서를 기반으로 전문위원회의 사전검토와 평가 등을 거친 뒤 국가첨단전략산업위원회 심의 의결을 통해서 반도체 특화단지를 지정한다고 했습니다. 특화단지를 전국에 얼마나 지정할지는 결정된 바 없으며 위원들이 계획서를 검토한 뒤 최종 결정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영선 박사의 투자연구소는 토지투자 천기누설 비법을 특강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인구 양지면에 있는 양지 아이씨 사거리에 있는 김영선 박사의 연구소에서 용인시 토지와 안성시 토지를 집중 연구 분석하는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의 전화번호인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알아야 될 토지 투자의 핵심만을 정리해서 강의하는 이 특강은 도선 비교에도 나오지 않는 땅 투자의 비법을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니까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셔야 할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 특화단지 도전장 경기 지역에서 일곱 개 지방자치, 지방자치단체에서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